안녕하세요, 임스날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피규어는 사실 이거는 <clears throat> 구매하기보다는 뭐 이게 한동안 유행이었죠. 진로 이거 두꺼비, 요놈 요 두꺼비 피규어인데요. 사가지고 구매했는데 제가 애주가는 아닌데 가끔 이제 술을 먹다 보면은 얘가 가게에 있더라고요. 너무 구매하고 싶어서 그만 먹고 구매했는데 한번 볼까요? 새 거예요. 아, 술을 좋아하진 않지만 너무 귀엽지 않아요? 이 진로가 이번에 작년인가 해가지고 좀 리메이크 돼가지고 이제 나왔는데 팔도 움직여요. 두꺼비. 재질이 상당히 느낌이 좋아요. 어우, 이거 그립감이 좋아. 그립감도 좋고, 발도 움직이네요. 발도 움직여. 이렇게 쓸 수 있나, 얘가?
하지 말라.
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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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.
하지 마, 이 개새끼야!
두꺼비 이렇게 점박이 모양. 전체적으로 도색이 살짝 살짝 이렇게 미스인 부분이 조금 흠이긴 한데 카메라에선 잘 안 보이네요. 카메라에선 잘 안 보이는데 디테일이 나쁘지 않아요. 눈도 깔끔하게 잘 나왔고 이 진로, 요거 진로 마크도 잘 나와가지고 귀엽게 잘 나온 것 같아요. 카메라가 조금 더 귀엽게 나오네요. 생각보다 실물보다. 이렇게 했고, 이게 키링도 제가 구하게 돼가지고 요 키링도 차키 키링으로 저는 이제 이렇게 갖고 다니는데 요 놈은 안 움직여요. 얘는 일어서 있는 애예요. 이런 식으로. 누가 보면 애주가로 보이는데 전 참고로 술을 많이 못 먹어요. 별로 좋아하지도 않고 이렇게 구매하게 됐어요. 이게 상당히 귀여운 것 같아요. 여기다 이렇게 구멍 뚫어가지고 저금통으로 써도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그냥 소장할 것 같아요. 이게 가격이 한 3만원? 25,000원에서 3만원 정도 가격이던데 저는 저렴하게 구매하게 돼가지고 기분 좋게 간만에 이제 구매한 피규어네요. 이 놈도 모형이니까 피규어로 해야겠죠? 되게 귀여워요. 재질도 좋고 무광 느낌의 재질이어서 그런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집에다 이렇게 전시해놓고 있으면은 뭔가 술을 엄청 좋아하는 사람인 것 같긴 해요. 이렇게 전시를 해놓으면 이런 식으로 어휴, 떼골떼 굴러가네. 이런 식으로 DP를 해주면은 아주 이쁠 것 같아요. 그럼.